시험장 가서 제가 생각이 났던 적이 있어요. 이 문제를 풀다가 아, 이거 윤기세가 가르쳐 줬었는데? 라고 하는 거, 그런 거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혹시 있었는지, 너무 과도한 걸 요구하는 건가요, 제가? <laughs> 혹시 그런 부분이 있었던 학생이 있으면 뭐. 네.
저는 특히 좀 도움이 됐던 게 뭐 기본적으로 문제를 풀 때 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들을 학습을 해서 풀 수 있는 내용이었지만 특히나 이제 계명대랑 경성대 같은 경우 범위가 좀 넓어서 분석화학, 무기화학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이 부분이 걱정이 많이 됐었습니다. 사실 그래서 여기 시험을 보러 가는 것도 부담스러웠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자료를 정말 많이 주세요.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이제 뭐 경성대나 계명대 보러 가기 전에 봤으면 좋겠다 하셨던 자료가 있어서 시험 전날 다른 걸 다 안 보고 그 자료만 보고 들어갔는데 제가 몰랐던 문제들 중에 선생님께서 그 자료에서 적중하신 문제가 두 문제나 있었어요. 계명대나 경성대는 화학 문제가 한 20문제 정도 내외가 되는데 그중에 두 문제를 더 맞춘다는 거는 엄청 합격에 영향을 줬을 거라 생각하고 그 문제를 풀 때 <laughs> 교수님 얼굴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.
자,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군요. 네.